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괴메스에서 사탄데르까지 가는 15km 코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상 가장 짧은 코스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중간에 배를 기다려야 되는 시간도 있어가지고 일단은 짧게 잡아보았습니다. 오늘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어저께. 알베르기까지 오는 그런 아스팔트 위 길들이 이 아침에 보니 너무나 아름답고 예쁘네요 이 시간에 따라 날씨에 따라서 혹시 똑같은 길은 없습니다 일정상 그제 장비 이슈가 있어 가지고 어 하루를 더 써서 더 이상 아저씨들을 더 길에서 만나지 못할까 생각했었는데 근데 어저께 알베르게에서 이제 아저씨들을 다시 만났습니다. 다시 만나가지고 너무 반갑게 인사도 하고, 아저씨들은 산티아고까지 가는 건 아니고, 어, 이번 루트인 산탄데르까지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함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동네를 거를 때문에 느껴지는 거는 이렇게 이 아침에 여는 빵집들이 있어가지고 이 스페인 아침은 빵 냄새와 함께 시작됩니다 아 너무 고소하고 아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산탄데르까지 가는 길이 계속 바다로 이어질 텐데요 아 이, 이거 이 또한 행복입니다 아, 너무 멋있습니다 와우 아 너무 멋있는 거야이 바다봐도 예, 질리지 않습니다 밑에 있는 분들은 어떻게 가신 걸까요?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었습니다 예 정말 경입니다저 아, 멀리 사람이 보이네요. 와, 정말 인간은 작비 작습니다. 오랜만에 아저씨들과 함께 가니이 첫날이 떠오릅니다. 아, 첫날에 이루에서 산세바스티안 갔다그 길이 떠오릅니다. 그때는 최대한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라이트 패딩도 있고 인슐레이션도 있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모두 반팔 반바지입니다. 아저씨들한테 물어봤는데 이 드넓은 토지에 심어놓은 게다 옥수수라고 합니다. 많이 마이! 와이 밭에 전부 이 옥수수를 다 심는다고 하면은 와 여름에도 그것 또한 장관일 것 같습니다. 새비 마 반지나라리! 새비

어, hey, o 오케이. 아, solo, solo, solo. Solo, s 시 l o solo. Solo, oh, solo, solo, solo. Uh, s o l 니다 어, 해가 점점 떠오르면서 어, 겉옷을 벗고 다시 한번 앞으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이 길을 보면은 이렇게 불타 있는 흔적을 몇번 발견했거든요. 아무래도 이 순례길 코스에 맞게 이 너무 울타리 쳐져 있던 이 덩굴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태운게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 이 모래사장길을 걷는 게 이게 북쪽 길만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오, <웃음> <웃음> 아 살짝 부족한 아트인데요. <laughs> 아 홍사 씨은 길을 만들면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길을 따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살로몬, 살로몬, 저 <laughs> <서> 살로몬. 참 <laughs> <와, 이산. 웃음> 견과류를 계속 먹고 있는데 아, 꽤 맛있습니다. 건포도도 많이 들었고, 게다가 이 호박씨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고 이게 한몫합니다. 이게 꽤 많이 고소하고 어, 맛있습니다. 레고. 보기도 보기도 보기 리코 아저씨도 진짜 멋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본이 순례길 아저씨들 중에 몸이 제일 좋습니다. 음, 오늘이 가장 어쩌면 가장 행복한 순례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풍경도 멋있고 아, 날씨도 좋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가고 짧고 아니, 오늘은 너무 행복하네요 이제 해변을 벗어납니다 해변을 벗어나서 이제 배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목소리도> Quiero un poquito. ¿De delicioso? De no te callo el día y que la no Oh, qué es que es qué. Oh. oh. ¿Dónde? uno uno ¿Dónde para abajo. Sí. En Zero. No, ¿Para? ¿Y cuánta por cero? Me cambiaron el dialímetro. ¿Sí, el dialímetro. Ayer no abrí. Ay que pero en los míos tengo que librar cuando libro cierro, si quieren que manden a alguien y que me cubra perdona vez el 아 안봐주네요 갑니다 아 다음 배는 하나수 밖에 없습니다 눈앞에서 바로 배를 놓쳐 가지고 괜히 아쉽네요 그래서 이제 시간을 좀 때워야 됩니다 다음 배가 오는 때까지 제가 알기로는 이게 30분마다 한데씩 있는 걸로 알고 있어 가지고 확인해 봐야 될것 같습니다 <목소리> Gracias. Bueno, ah, gracias. Dos, ¿Qué? Marea el barco. Ah, de nuda solo las tiene, vamos. Muy bien. Hola. París ¿Sí? entonces ayer ayer sí que marea.

이 갑자기 부는 그 바람들이 있어가지고 모자가 날아갈까봐 후드를 썼습니다 이 후드를 타신 분들도 있습니다. 아 굉장히 멋있습니다 Gracias. ¿Cómo es? Santander? eres Santander? Ah, Santander. ¿Albergue? No no no, José. Sí sí. Wow. Gracias. Ah, <laughs> uh... Gracias a ti. Gracias. <laughs> Gracias. Loca. Ah. 아, <laughs> 아, 이번에 진짜 마지막인 거죠. 네. 마지막 인사를 하는데 살짝 울컥했습니다. 네. 아, 뭔가 저 처음에 이 길을 어떻게 가야 되나 이제 그렇게 고민이 많았을 때 아저씨들의 그첫 발자국을 따라서 가고 아저씨들도 저를 너무나 이 잘. 챙겨주고 그랬던 그 마음과 아저씨들에게는 지혜로 여태까지 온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온것 같은데, 이제 아저씨들을 더 이상 만나지 못한다는 걸 생각하니, 아, 너무 아쉽고. 하지만, 뭐, 물론 이제 리코 아저씨는 이제 가면서도 이제 함께 인사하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아, 이제, 호세 아저씨, 아티 아저씨, 이제, 줄리아 아저씨를 이제 더 이상 못 본다는 것은 좀 아쉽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이 아저씨들의 지혜로 저는 산티오카까지 끝까지 도전하고 이 길을 어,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사탄드르에서 숙소 이외에도 크레텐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성당에 오셔가지고. 가운데 길을 쭉 오시면은 여기 이렇게 자그마하게 문이 있습니다. 문에 오셔가지고 여기 옆에 자그마하게 초인종이 있습니다. 초인종을 누르면은 안내를 해주시고, 어, 크레덴셜 마걸을 해요. 도장을 찍어주십니다. 예. 예 어, 그래. g r a c i 아, 감사합니다. 건물 내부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 와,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 가게에서 주문을 하였고요. 메뉴는 이렇게 두 가지를 주문해 보았습니다. 음? 빵은 바삭하고, 약간 카레맛도 나면서, 안에 치킨과 버섯이 어, 너무 맛있습니다. 부드러운 연어가 오, 굉장히 맛있습니다. 어, 여기는 제가 오늘 묵은 호스텔입니다. b a uh, 14. 임시장, 네, 오케이, om, oh, good, good. good. 아, Thank you. Thank y o a k you. Thank y o a k m 코스를 h 어보았습 o 다사 h 1 5 k m o 다도더 짧은 코스 o 긴 했는데요 그코 o 가 매우 a n 고멋 o 어가지고오 k 내 o 정말 즐거웠습니 o 그리 h a 페인아저씨 t 과도이 k you. t Thank you. 아저씨들에게 배운 지혜로 앞으로 계속 걸어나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내일 다시 걸어보겠습니다.